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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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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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오늘 아침부터 오후까지 몇 가지의 사물과 마주치셨습니까? 스치며 지나친 것들은 또 얼마나 될까요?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을 가만히 들여다보신 적 있습니까? 오프닝부터 웬 질문이 많냐고요? 철학은 질문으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철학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지금까지 익숙했던 모든 사물을 새로운 해석으로 만나게 됩니다. 오늘은 그런 문을 열어줄 분을 모셨습니다. 뇌에는 근육이 없습니다. 책은 섹시한 뇌를 위한 체육관. 국민라디오 전영관의 삼십 분 책 읽기. 네, 오늘은 조금 독특한 저자, 독특한 책을 골라봤습니다. 사물의 철학, 함돈균 평론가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예, 사물의 철학. 저는 뭐 제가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이상해서 그런지 몰라도 목차를 보면서 잠깐 웃었어요. 목차가 가나다로 돼 있어서.
네.
아, 이 나름 생각을 했겠다. 누구 아이디어죠? 이 목차를 가나다로 한 건?
예, 이거는 출판사와 <laughs> 같이 협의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그래. 이거, 이게 가장 원만할 수도 있었겠다. 도대체 뭘 맨 앞에 놓을까? 그죠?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가나다. 어, 이 재밌는 방식이었어요. 이게 가나다라면 사실은 별로 목차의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가나다에서 아, 피면서 아, 이 딱 열면서 물론 저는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경로로 이 안에 것들 본 것도 있고 안 본 것도 있고 또 방송 들으시는 애청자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네.
이렇게 보신 경우가 있고 그래서 호기심을 느끼셨을 텐데 드디어 오늘 사물의 철학 저자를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아, 본인 소개하는 게 제일 쑥스러운 건데, 예, 저는 문학평론을 하고 있고요.
<laughs> 예.
어, 또 한편으로는 이제 국문학 연구자로서 어, 이제 문학 이론이라든가 이런 거 이제 공부를 하면서 또 강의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인문학의 전반적인 좀 관심도 있어서 좀 에, 인문학의 좀 실천적 그런 관점을 좀 도입해서 좀 뭔가를 해, 해보겠다는 생각을 해서 최근에는 시민행성이라는 그런 인문 공동체를 이제 선배 학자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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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여러분들 시민행성은 좀 이렇게 기억에 담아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강좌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해서 그 자기가 궁금하거나 뭐 흥미를 가졌던 부분 찾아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퇴근하면서 그것도 가능하고, 물론 뭐 이런 협동조합 그런 형태들이 많이 있지만 또 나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어, 위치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이 좀 분명한 시민행성. 뭐 저만 그렇게 느낀다 그러면 할 말이 없지만, 예, 시민행성의 그 자리매김이 나름 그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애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쭉 이렇게 많은 사물들이 있습니다. 제목과 같이. 어떤 계기나 이런 게 있나요? 이런 어찌 보면 굉장히 독특한 책이기도 한데.
네, 그 <clears throat> 책은 책으로 묶기 전에 이제 신문에 연재를 했던 칼럼인데요.
예. 예. 예, 예.
어, 실제로는 음, 제가 그 칼럼을 이제 청탁을 받는 형식은 보통 그 사회 칼럼이라든가 이런 어떤 시사 칼럼의 형태로 에, 청탁을 받았었는데, 어, 어, 제가 거기 에필로그라든가 이런 데 좀 자세한 그 취지를 이따 말씀드릴 기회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쓰긴 했습니다만, 어, 그 형식은 좀 이렇게 독특해 보이고 좀 이렇게 재미있고 가벼워 보이는데, 어, 그 형식을 도입한 데에는 굉장히 어떻게 나름대로 진지한 문제의식에서 그런 형식을 좀 도입했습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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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그 한국 사회가 지금 어떤 그 사회적인 어떤 그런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이제 발언하는 그런 방식이, 예, 유효한 부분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 사회가 이렇게 진보냐 보수냐 이런 형태의 어떻게 보면 정치 패러다임을 가지고 사람들을 서로 이렇게 선입견으로 이렇게 보는 그런 관점들이 많기 때문에, 예, 제가 좀 보편적으로 그런 선입견 없는 방식으로 많은 계층 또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이제 방식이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이제 그런 형태의 방식을 제가 좀 역으로 제안을 해서 이제 발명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죠. 예. 음. 예. 음. <laughs> 새로운 형태로.
예. 예.
예. 근데 저더러 만약에 그 이 스타일, 이 사물의 철학에 있는 이 칼럼이라고 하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칼럼은 아니, 이 산문이라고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clears throat> 저더러 이렇게 한 줄로 얘기를 해봐라 그러면 진지하지만 산뜻하다.
아, 고맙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제 카톡 대문글이 당신을 한 줄로 표현하겠다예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근데 뒤에 지금 이렇게 제가 밑줄 쳐놓은 데가 있었는데 간단한 얘기예요. 시선의 고정성이 조금 흔들려서 유연해지는 시간.
네.
멋집니다. 요거 잠깐 설명을 해 주시죠.
어, 그것도 이제, 어, 간단한 표현인데, 제가 이제 학문 연구자로서의 어떤 그런 관점도 있고, 또 한 사람의 이제 평범한 시민으로서의 그런 관점, 그리고 또 인문학에 대한 조금 다른 방식의 좀 접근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좀 다 녹아, 녹아져 있는 건데, 이제, 어, 언제부턴가 이제 한국 사회는 굉장히 그, 어, 빠르게 발전해왔고, 그래서 이제 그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높은 수준에 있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형태의 수치 같은 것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런 물질적인 것에 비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프레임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사회의 어떤 그 좀 어떤 부분 부분 느끼게 되는 어떤 정신적 성숙도나 이런 것들은 예, 그 물질적 수준이 그만큼 올라갔다는 것을 참 믿지 못하게 할 만큼 굉장히 저열한 부분도 많이 있고 얄팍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어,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좀 제가 볼 때는 약간 좀 간단하게 말씀, 이제 표현하신다고 얘기하셨는데, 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과연 한국 사회는 지금 좀 생각하는 삶을 좀 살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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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근데 이제 생각이라는 거는, 어, 우리가 그 말은 굉장히 간단해서 전부 다 생각한다고 얘기하지만, 어, 생각한다는 거는 굉장히 사실은 능동적인 행위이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 진짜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고 어디서 들었던 것을 머리에 그냥 담고 있거나, 그 들었던 것들도 어떻게 보면, 어, 면밀하게 따져보지 않고, 어, 어, 머릿속에 두었던 것들도 굉장히 많고, 어떤 그 선입견도 많고, 또 어떤 그 시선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예. 음. 예, 예. 음.
좀 깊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 굉장히 어떤 좀 고정적인 그런 부분에 이렇게 사로잡혀 있어가지고, 어, 어떤 상황 상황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사고하면서 그 상황에 대해서 다르게 그걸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경직된 사고에 의해 가지고 그, 어, 뭔가 이렇게 유연하게 대응도 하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변화하지도 못하는, 예, 그렇죠.
음. 예, 예. 음. 그것도 어떤 그냥 자동 반사적인, 예.
자동 반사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사실은 생각은 아니거든요.
예. 예.
이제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그 미국 같은 데서는 이제 예를 들면 대통령 선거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이제 그 분기점이 되는 것이 티비 토론 같은 건데, 예, 한국 사회에서는 이제 그 티비 토론을 하느냐 안 하느냐는 전혀 투표에 그 영향을 주지 못하거든요.
예. 예. 티비 토론이죠. 예.
그러니까 아, 그것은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사실은 바깥에서 어떤 그 상황이 벌어지고 어떤 것에 대한 그런 우리가 판단을 판단을 하지 않, <clears throat> 않는다는 얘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좀 생각에 좀 그 프레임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흔들어 놓고 자동적으로 사고하는 것은 생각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를 좀 자각하게 만드는 그런 굉장히 간단한, 그러나 거대한 방법이 아니고 굉장히 간단한 방법을 좀 우리가 발명해 볼 필요가 있겠다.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이런 식의 좀 책임감이 글 쓰는 사람으로 있었습니다.
어, 그건 굉장히 좋네요. 책임감.
예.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렇게 뭐 세상에 새로운 게 없다 그러지만 어쨌든 어디서 들은 얘기, 어디서 읽은 얘기들이 이렇게 무작위로 이렇게 편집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사실 자기 머릿속에.
예.
그러면 이게 스스로 생각하는 힘들이 진짜 필요한데 의외로 안 그래요. 안 그러고 진짜 자기 생각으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얘기하는 거 사실은 주워 들은 거 그냥 얘기한 거 자기가 생각한 건 아닌데 물론 꼭 다 독창적인 생각일 수는 없지만 뭐 그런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라서 여기 지금 굉장히 이렇게 많은 사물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딱 폈으니까 셀카봉이 이렇게 나오고 선글라스, 생수, 좀 이렇게 뭐죠 시읒 쪽이니까 벽, 버스, 반지, 정말 이 우리가 주변에서 다 볼 수 있는 것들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애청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물론 자기가 이제 아는 거, 관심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남자는 스타킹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여자보다 잘 모르겠죠. 그러면 여자분들은 조금 더 잘 알고, 만약에 면도기라 그러면 또 남자가 더 잘 알고. 그래서 읽어보면은 그 좀 진짜로 유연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거기에 좀 이제 첨가를 시켜 좀 <laughs> 드릴 부분은 이제 남자는 이제 면도기하고 친하니까 면도기를 잘 알고 여자는 상대적으로 스타킹을 이제 신으니까 스타킹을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사실은 이제 거기에 제가 일, 일상에 익숙한 사물들을 갖다가 이렇게 쓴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익숙하기 때문에 에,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알지 못하는 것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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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깨는 거죠. 예. 예. 착각하고 있는. 예.
그래서 그런 이제 문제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스타킹에 대해서 저는 네.
예.
남자지만 제가 접근하는 방식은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이 생각하지 못한 방식일 수 있고, 면도기는 일상적으로 남성들이 사용하지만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이제 그런 얘기들이 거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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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스타킹에 나오는 백육십사 쪽인데요. 이 인공 피부는 의외로 힘이 세다. 맨살에 전달되는 미묘한 긴장은 자유롭고자 하는 몸의 야생 본능을, 입고 가리고 절제하는 문명인의 품성으로 전환한다. 가볍고 얇지만 맨살에 확실히 달라붙는 이 사물은 신체로 하여금 저도 모르는 피학적 욕망을 자연스럽게 문명적 형태로 전환하여 수용하게 하는 감각의 인공 변증법을 보여주는 것은 아닌가. 아, 조금 어려웠어요.
네, <laughs> 조금 어려운, 제 책에서 가장 어려운 대목을 읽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어려웠어요.
그 부분은 좀. 네.
인공 피부는 힘이 세다. 예. 근데 이렇게 읽으면 또 다 물론 이렇게 알 수는 없지만 환기작용은 분명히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동안 이렇게 고정관념으로 갖고 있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잘 안다고 생각하는 거지 잘 아는 거는 아닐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런 것에 대해서.
예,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또 이제 한편으로는 제가 거기에다가 어떤 이야기를 썼지만 그 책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사실은 답이 없는 책이라는 거거든요.
네, 예, 네. 음, 음, 예.
예, 제가 거기서 한 얘기도 사실은 그 그럴싸한 어떻게 보면 구라고, 예, 그 평론가니까 이제 해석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 그럴싸한 한 어떻게 보면 구라고 그 말이 재밌고 이제 설득력이 있으면 그런가 보다 이렇게 이제 듣게 되는 건데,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이제 지식이 이제 바탕에 한편은 깔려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런 어떤 지식이나 정보, 다시 말하면 그걸 통해 가지고 이렇게 딱 떨어지는 답을 준다기보다는 그야말로 그 시선의 고정성을 흔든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예, 알고 있었던 그 사고의 어떤 자동화 작용을 잠깐 낯설게 해가지고 좀 정지시키는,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전영관 선생님도 이제 이 글 쓰시고 시를 쓰시는데 시가 하는 일이 사실 그런 거 비슷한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런 게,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잠깐 사고를 정지시키고 시가 사실 답을 주는 것은 아니, 아닌데, 예, 예.
예. 예. 어 하게 만드는, 예.
그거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사실 작업이기 때문에 표면적으로 보면 굉장히 괴상한 책을 낸 것 같지만 일상적으로 제가 사실은 시의 이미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석하면서 그 이것이 왜 이렇게 우리에게 익숙한 사물인데도 시에서는 낯설게 보이는가를 이제 해석하는 것처럼 어, 그런 방식이 어떻게 보면은 좀 어, 다른 버전일 뿐이지 상당히 일관성 있는 작업이라고 저의 관점에서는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가 어떤 철학책, 철학자의 이름이 나와 있는 그런 주석이 새까맣게 달린 그런 책보다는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어쨌든 제목들은 다 익숙한 사물들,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니까 읽어보면서 아, 이걸 또 이렇게도 보는구나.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흥미가 있는데 제가 흥미가 있으니까 또 여러분도 다 흥미가 있을 거다 이거는 아니지만 읽어볼 필요가 충분히 있고 그만한 충분히 저는 재밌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재밌을 거다 이거 이 책.
네.
또 아무데나 펴서 읽을 수 있잖아요.
네.
아무데나 펴도 되니까 가방에 들어가는데도 별 문제가 없고 그닥 무겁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가방에 늘 갖고 다니시면서 핸드폰 보지 마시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 때 뭐 두 꼭지씩 읽는다든가 그러면 좀 어, 가장 즉각적인 효과는 친구들하고 대화할 때 좀 조금 더 새로운 얘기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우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활용을 한다고 하면 본인이 이제 뭐 생각하는 방법이 또 달라지겠지만 일단 고맙습니다.
예. 네.
이런 책을 내주셔서.
아, 이제 아니, 아닙니다.
그 전에 그 한겨레에서 이런 비슷한 거를 한번 했었어요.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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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저한테도 이제 그게 와서 저는 이제 냉장고를 썼는데 참 이게 주제나 뭐를 갖고 청탁을 받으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네.
이게 스트레스 받고 지금도 주제가 눈동자인 시를 지금 <laughs> 보내야 되는데 아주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피가 마르고 있는 중인데 시도 써야지 산문도 뭐 한 일곱 장 해서 붙여서 보내라 그러니까 아주 뭐 근데 이렇게 이만큼을 쓰셨다.
네. 네.
얼마나 걸린 거죠 이게?
음, 거기 묶인 분량은 이 년 정도 분량입니다.
음, 이 년 정도.
네.
그러니까 거의 매주 한 편 이제 쓰신 거잖아요.
네.
이 뭐라 그럴까요? 근데 어찌 보면 연구자시죠.
네.
연구자, 연구하는 사람들, 공부하는 사람들인데 쓰는 시간하고 책 읽는 시간하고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어, 이제 책 읽는 건 많이 하고 조금 쓰는 게 사실 맞는 거라고 저는 저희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책 읽는 시간이 좀 없고 거의 이제 글 쓰는 시간에 매달리는 게 이제 많이 되다 보니까 어, 상당히 좀 이제 딸리고 <laughs> 뇌력도 딸리고 문제라는 생각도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 예. 어, 그, 그렇게 시달리실 것 같아서 제가 드린 질문이에요.
네. 네.
아, 그럴 건데 좀 그런 이런 청탁들에 좀 시달린다는 표현은 좀 과하지만 어쨌든 본인 입장에서는 좀 시달리는 것도 있잖아요.
네. 네.
청탁이라는 게. 그래서 거기서 조금 이렇게 벗어날 수 있어야 될 텐데 그래서 이렇게 연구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연구를 할 수 있어요.
네.
물론 공부하고 생각한 것들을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가치가 충분한 일이지만 더 또 연구를 하면 아직 젊으니까 충분히 더 깊은 연구가 되고 더 이렇게 뭐랄까 우리 이렇게 고정된 머리를 한 번씩 흔들어 줄 수 있을 텐데.
네. 네, 그거 맞는 말씀입니다. <laughs> 그렇지만 또 두고서 그냥 저기 공부 많이 한 다음에 글 쓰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는 또 글도 못 쓰고 이러는 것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한, 한 이십 퍼센트만 줄여서, 예, 조금만 줄여주면 좀 이렇게 보고 싶은 책을, 그러실 것 같아서 보고 싶은 책을 못 본다든지 아니면, 예, 갖다 놓고 며칠째 쳐다만 본다든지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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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왜 잡지도 안 뜯어서 어느 날 보니까 가을에 보니까 봄호를 안 뜯은 것도 있어요.
네네. 네.
많으시죠?
많진 않지만 전 뜯어는 다 봅니다.
<laughs>
그런 자세히 보게 되는 게 좀 요즘은 쉽진 않습니다.
예, 쉽지 않죠. 예. 저는 많이 오지 않는데도 이제 그게 항상 눈에 보이는 데 있으면요, 이제 당연히 뜯어서 확인을 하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무디에 이렇게 무더기로 같이 가 있으면 잊어먹는 경우가 솔직히 있어요. 뭘 계속 그 잡지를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러다 보면은 가을에 어떻게 잡지들만 따로 빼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하다 보면 아, 봄호를 안 뜯은 게 있고 막 이래서 되게 뭐라 그럴까 되게 미안해요. 그러면 진짜 만드는 사람들은 정말 애를 써서 만들고 하는데 부끄럽기도 하고, 아, 이걸 내가 아니야, 착각해서 잊어먹어서 그렇지 내가 보고 안 뜯은 건 아니야. 사실이 보고 안 뜯은 건 아닌 건데. 그래서 그러실 것 같아서 조금 더 저보다야 뭐 그렇지 않으면 연구하시는 분이니까 다르지만 이십 퍼센트 청탁하시는 분들이 이 방송 들으실라나 모르겠어요. 이십 퍼센트만 줄여주세요. 예? 우리 그 함돈균 교수가 공부 좀 더 할 수 있게 이십 퍼센트만. 그죠?
네.
<laughs> 아, 이거 짠 거 아닙니다. <laughs> 제가 그냥 드린 말씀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아, 스타킹을 제가 아까 잠깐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 뒤에 스탠드, 스펀지, 가나다 순으로 시스루, 시스루도 나옵니다. 시스루는 제가 안 읽을게요. 이거 잠깐 얘기해 주시죠. 시스루. 예.
시스루는 어, 거기에 책에 담겨 있는 사물 중에서는 제일 이제 야한 사물이죠, 사실은.
예.
<laughs> 예. 그런데 어, 그걸 볼 수 있는 이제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그것이 왜 우리를 이제 야하게, 야하다고 표현하는데 사실은 심리적으로 보면 어떤 매혹당하는 거거든요.
예. 네. 네.
그 매혹이라고 하는 건 이제 매혹이란 말 자체가 이렇게 정신을 잃는, 잃는 건데, 예, 그 정신을 잃는 메커니즘을 우리가 좀 한번 따져보면은, 어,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예, 제가 거기서 밀당의 사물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예. 예. 예, 밀당이 나와요. 예.
예, 그래서 연애를 할 때처럼 연애할 때 밀당 연애를 한다고 하는데, 어떤 에, 우리가 어떤 매혹을 당하는 메커니즘이라는 건 그게 완벽한 만족을 주게 되면 사실은 매혹되지 않는데, 예, 줄 듯하다가 주지 않고 주었다가 뺏는, 예, 예, 말하자면 감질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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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질나게. 예.
그런 것이 그 시스루를 쳐다보는 우리의 시선의 메커니즘에 이제 그런 것이 예, 사실은 작동하고 있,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제 한번 해석이고요.
예. 예. 예.
그런 간단한 해석은 바닥에는 그 정신분석이라고 하는 학문에서 인간의 그 욕망 구조를 설명하는 이제 그 방식에 대한 어떤 이해에 사실 좀 기초한 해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이게 사파에 이렇게 어, 속옷을 입은 여자의 가슴골이 살짝 보일까 말까 하게 돼 있고요. 배꼽은 확실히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시스루는 옷에 집중된 시선을 은밀한 신체 부위로 모으지만 그 투명한 옷의 실루엣은 시선의 최종적인 목표 지점을 은폐하는 밀당 스타일을 연출한다. 재밌습니다. 시선의 최종적인 목표 지점을 은폐하는 밀당.
네.
보여줄 듯 말 듯.
네.
<laughs> 그 전에 <clears throat> 지금 이, 이 책과는 너무나 또 이렇게 좀 수준 차이가 난다 그러면 또 그 분한테 이렇게 신뢰가 되지만 그 만화에, 성인 만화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 무슨 무슨 돌이라는 만화에 원시시대 미인 대회를 했는데 그 이렇게 많이 벗고 나온 사람들이 일 등한 게 아니라 말하자면 시스루 스타일로 천을 감고 나온 여자가 일 등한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예.
제가 수준이 이래요.
아니, 근데 굉장히 훨씬 더 <laughs> 이해하기 쉬운 그 만화는 저도 뭔지 알, 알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한 꼭지 한 꼭지가 읽는 사람한테 굉장히 재밌고 이거를 또 아빠가 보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으면 외래 아이들은 상상력이 더 커질 것 같아요.
네.
아주 어린아이까지는 아니래도 이게 최소한 한 중학생 정도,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생쯤 됐을 때 사람 뇌가 뭐 서른두 살 때까지 큰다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때까지는 뇌가 성장을 멈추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러면 아빠나 엄마가 이렇게 읽어보고 한두 가지를 가지고 아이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아직 고정관념이 덜 생겼을 때니까 남들보다 좀 더 참신한 방향에 한쪽 창이 더 열리는 거 아닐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사고의 창이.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열어줄 수 있으니까.
예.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어른만 보는 책이 아니고 아이들도 같이 볼 수 있다는 책이라는 겁니다. 애청자 여러분. 아, 이거 깔때기를 너무 많이 하나요?
아닙니다. 아주 <laughs> 정확하게 책을 말씀해 주시는 거라고 <laughs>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니, 저는 진짜 그 생, 진짜로 그 생각을 했거든요. 집에서 이렇게 이제 주말에 이걸 이쪽 저쪽 이렇게 열면서, 아, 그래, 이걸 우리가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직 굳지 않은 아이들한테 우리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머릿속에 창문이 <clears throat> 한 열두 개 있다 그러면 한 두 개 남기고 닫잖아요.
네.
다 닫는데 아이들은 열두 개가 다 열려 있는 상태니까 그때 부모가 보면서 누구야, 너 생수가 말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어, 엄마 진짜 그렇다?
네.
아, 엄마 그런 것도 있어? 이러다 보면 그 아이는 창문이 네 개가 열린 채로 어른이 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엄청난 자산이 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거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나이를 먹어서 개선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열어놓지 않으면. 그런 면에서 보면 함돈균 유아교육 전문가. <laughs> <clears throat> 좀 많이 갔죠? 거기까지는 안 가고 질문으로 시작하여 사유로 깊어지는 인문학 수업, 사물의 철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제가 붙어있는 사물의 철학, 함돈균 지음, 자전거 표지가 들어있고요. 연한 회색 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한번 올 봄에 꽃놀이도 좋지만 꽃놀이 가려고 기획했, 계획했는데 비가 온다 그러면 요 책 한번 펼쳐보시면 꽃놀이 못지않은 무궁무진한 향기가 날 것 같습니다. 어딜 피셔도 좋습니다. 어딜 피셔도 철학자가, 공부한 학자가 생각한 것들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매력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개괄적인 말씀을 나눴고 다음 시간에 구체적인 사물들 하나씩 얘기를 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연필을 젓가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아무도 나무랄 사람 없습니다. 기능을 바꾸는 것은 사용자의 권한 내지는 능력에 해당되겠죠. 물론 공공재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야만이 소리를 듣거나 법률에 저촉될 수 있습니다. 사물의 기능을 바꾸는 것은 사물에 대한 이해도 중요하지만 아이디어가 발동해야 가능합니다. 우리는 사물을 단지 기능적 측면만으로 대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의미를 새긴 물건이 있고 추억을 상징하는 물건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기능을 바꿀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 물건과 자신이 모종의 방식으로 관계하고 있죠. 그 맥락을 중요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물을 다른 방식으로 본다는 것은 새로운 관계를 의미하겠죠. 세상이 달리 보이는 겁니다. 익숙함의 굴레를 벗어나서 낯설음, 소소한 충격의 영토를 넓혀가는 일이죠. 이런 사고체계를 구성해 나간다면 지금까지의 세상과 다른 체험이 가능하겠고 또 이게 바로 철학 아닐까요? 물론 대체로 시인들, 글쟁이들이 하는 방식이었습니다만 우리 모두가 이런 사유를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 자신이 단순한 사용자가 아닌 관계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뭐 때로는 이건 상하구조에 속해서 하부에서 자기가 고통받던 일까지도 전복시킬 수 있습니다. 시선 하나 바꾸면 행복에 가깝다는 말이 관용구처럼 유통됩니다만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생각이 바꾸면 세상은 이미 이전의 세상이 아니거든요. 나로부터의 혁명이 결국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전복적 사고를 이어가고 싶은 방송 전영관의 삼십 분 책 읽기였습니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